자, 이제 양팀 모두 입장하고 있고요. 네, 잠시 후에 경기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이쿠, 이게 뭐죠? <laughs> 63빌딩이, 아, 이거.
이항, 렉싱턴 대 렉싱턴? 이것도 세기의 대결이 되겠네요.
네, 이 렉싱턴이 역시 흔히 떠도는 말로 잘 타면 좋다.
<laughs>
잘 타면 안 좋은 배는 없거든요, 사실.
그쵸.
그렇긴 한데 렉싱턴이 양팀 다 렉싱턴을 기용을 했어요.
<laughs> 하시고 이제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픽 보시죠. 자, 히클랜 대 페덱스 클랜, 페덱스 클랜 대 히클랜 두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픽 볼까요? 예상했던 대로, 네. 예상했던 대로 역시, 와, 3전함 1순양 2구축.
네.
힉은, 네, 똑같네요. 3전함 1순양 2구축. 이렇게 되네요.
네, 보시면은 이제 양쪽 팀 항모 렉싱턴으로 서로의 자주 대결이 성사가 되었고, 노스캐롤라이나, 노스캐롤라이나, 앨라배마, 앨라배마. 그리고 히익팀은 이번에도 독일 전함 하나 들고 나왔고, 페덱스는 픽에 변함이 없고요.
네. 자, 과연 이번 경기가 마지막 경기가 될 건지 아니면은 이제 3경기까지 몰아갈 것인지 한번 기대됩니다.
전투 배치. 로저. 준비 완료. 4번 편대 이륙 준비 완료. 2번 편대 준비 완료. 5번 편대 준비 완료. 6번 편대 준비 완료. 현재 항로 유지.
격침이 되나요?
조금만 인벤팀 안 좋아요. 완전 빨리 연막 써줘야 되는데.
비스마르크 연막, 구축함이 주변에 없나요?
수리반 돌아가면서 살고 있고, 그 와중에 앨라배마 타는 그루지아 선수가 먼저 죽었고요.
구축함 썼죠?
아, 이거 혹시, 아, 잡혔어요!
제압을 했죠. 아, 이거 오늘 금방 013 주의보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금방 계시는 분들. 오, 또 한숨 돌렸고요, 이거.
네, 한숨 돌렸고요. 지금 알라바마 위험해요.
이거 옆으로 칼라 선수, 야, 이거 칼라 선수 옆으로 굉장히 잘 돌았거든요, 지금.
알라바마 위험해요. 아, 야, 정말 좋은 판단입니다.
아, 이게 방금 뭐
이거 어뢰 맞고.
만난 선수 이거.
아, 이거 와장창이죠?
아, 와장창. 아, 이렇게 되면은, 네, 아쉽네요.
노스캐롤라이나 주포 안 돌아오고요. 야, 이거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막아냅니다.
아하. 아, 지금 이제 인트로를 넘기는 찰나에 이제 B쪽에서 교전이 일어났는데 벤슨이 대공을 킴으로 해서 지금 히클랜 쪽이 이제 불리한 상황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보시면 렉싱턴 둘 서로 202를 들고 나왔고요. 이거 맞았죠?
네, 이거 로약 맞았는데, 네.
이 불꽃이었는데 맞았고요.
아, 이거 또 오죠?
이 미간주폭 맞으면 아프거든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이게
얼마가 달았는지 확인이 안 되는데
지금 한 4천, 한 7천 정도 따랐습니다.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엄청나게 많이 다른 거고요. 그럼
네. 이 정도면은, 네.
렉싱턴 여기는 뭐 던지나요?
아, 렉싱턴, 네.
이 렉싱턴은 쏠 때마다 데미지와 화재가 계속 들어가요.
네, 운이 좋네요. 네. 자, 지금 페덱스 클랜 쪽에 급폭기가 노스캐롤라이나 쪽으로 향해 갔지만 이제 우회하는 모습이고요.
네. B, AB로. 네. X팀이 AB 먹으면서 이전 작전과 마찬가지로 2캡 먹으면서 포인트 상으로 어쨌든 간에 유리함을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고요. 전병력이 다 A로 빠졌어요. 이거는 캡 2개 먹고 B에서 시간만 질질 끌면서 포인트 벌리겠다는 뜻이고요.
네, 이렇게 되면 또 이제 TK님의 말씀대로 이제 위아래 구도가 나왔어요. 이제 위아래로 구도가 나오게 되네요.
네.
자, 근데 이렇게 되면은 C를 먹은 섬이 많으니까 C를 먹은 쪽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지 않나요?
네, 그렇긴 한데 페덱스가 C까지 올라가서 싸울 것 같지는 않고요. 결국은
아, 캡플레이로.
픽이 B캡을 내려가야 되는데 B를 내려가게 되면 막기에는 위팀이나 이렇게 위팀이 수비는 하기 좋은데 공격을 할 때는 이 섬들이 크게 그렇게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라서, 근데 어쨌든 간에 B캡을 다시 탈환하고 붙이기 모드로 들어간다면 H팀이 유리할 것이고,
예. 네, 알라바마가 지금 이제 굳이 올라갈 필요 없다 해서 이제 다시 본대와 이제 합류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네, 페덱스 팀은 그냥 B캡에 있는 큰 섬 끼고 연막 피면서 어뢰만 조심하면서 그냥 버티기만 하면 되거든요.
시간만 벌면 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 장소는 또 그 어이쿠의 주인공이 <laughs> 나온 그 영상의 주인공이 나온 그 장면이 조심하거든요.
<laughs> 팀클랜. <laughs> 아, 지금 알라바마 반피 까졌어요. 아마 시타델이 하나 털린 것 같습니다.
네, 제 화면에서는 시점이 안 보여서 놓쳤는데 안 보였습니다.
예. 아, 조심해야 돼요. 네. 아, 이거 계속, 예.
아, 이 자리가 막아꼈나요? 이 자리에서 옆구 까고 지나가는 배는 기본이 3만 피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조심해야죠.
조심해야 됩니다.
네. 자, 지금 알라바마가 벤슨을 향해 사격했고요.
와, 이거
근데 지금 히이클랜이 전투기를 조금 아끼지 않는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이러면 이제 후반에 굉장히 힘들어져요. 왜냐면 벤슨이 지금 대공을 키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지금 전투기 교전에서 지금 우위를 서게 만들어주고 있는데, 아, 히이클랜 이거 지금 항모 플레이가 조금은 이제, 네.
벤슨을 탄 서전트 수종 선수 피가 너무 많이 달았습니다.
<clears throat>
안 좋아요, 이거는.
네.
3000이면은 사실상 이제 큰 역할 못한다고 봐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로양을 필두로 지금 이제 페덱스 클랜은 A에서 이제 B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좀 로양을 타는 이 마크로스 코퍼트 선수가 벤슨을 쫓고 벤슨 타는 서전트 종 선수가 캡을 먹는 게 어땠나 싶어요. 방금 연막 피고 도망가는데 로양이었으면은 소나 키고 쫓아가면 되는데 이게 벤슨이라서 오히려 손해만 더 크게 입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페덱스 클랜은 지금 진영이나 아니면 움직이는 거 보면은, 야, 우리는 급한 거 없다. 싸울 거면 니들이 와라. 딱 이런 느낌이에요. 전혀 이제, 예, 먼저 절대 싸움을 걸 생각이 없습니다.
네, 페덱스는 급할 게 없거든요.
니가 와라를 시전하고 있죠.
아, 근데 연막만 다 빠졌는데 이득도 별로 챙기지를 못하고 캡도 못 먹고 일단은 병력들을 추스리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히이클랜 입장에선, 예, 히이클랜 입장에선 굉장히 불리한 이런 양상으로 되겠네요.
네.
자, 급폭기가 또 한편, 급폭기 두 편대가 또 이제 날아가고 있죠.
아마기가 혼자 왔을 리는 없을 것이고 옆에 아마 또 로양과 쿠투조프가 전후조로 같이 어딘가에 숨어 있겠죠. 이 주변에.
그렇습니다.
근데 아마기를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진입을 허용해주면 나중에 C팀이 캡으로 진입할 때 그대로 측면이 다 노출됩니다. 근데 아마기가 측면 노출된 배를 전문으로 화력투사하면은 감당할 수 있는 배가 없어요.
네.
8tier, 10tier도 감당이 힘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화력투사는 강력하기 때문에.
자, 지금 이거는 거의 페덱스 clan이 C 쪽으로 지금 히이 clan을 가둔 그런 형상이죠. 거의.
네, 이거는 C에 지금 완벽하게 몰렸는데 사이클론 마크가 방금 떴었죠.
네, 이렇게 되면은
사이클론이 오기 때문에 사이클론을 기다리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로 몰려서 뭉쳐있는 것인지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움직이는 보면은 몰린 것 같지는 않고요.
아무래도 사이클론을 기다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몰린 것 같지는 않고,
네.
네, 지금 페덱스 팀이 올라오는 제스처를 취하니까 내려가려고 하다 그냥 기다리면서 사이클론을 기다리자는 걸로
네.
결정이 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스코어가 200점인데 교전이 벌어진다면 금방 따라잡힐 수 있는 점수, 그냥 포인트전으로 가면은 꽤 큰 점수예요. 200점이면.
네, 현재 지금 티리피츠가 지금 집중 공격을 받고 있죠. 근데 섬이 앞에 있어서 그렇게 큰 데미지는 못 받고 있네요.
애시보로 선수가 약간 전투기 손해를 좀 보는 느낌이고요.
근데 지금 현재 히이 clan 입장에서 굉장히 많은 손해를 봤기 때문에 네.
사이클론이 왔습니다. 날씨가 어두워지고 이제 피탄거리 줄어들기 시작할 텐데, 전함들 미리 수리반 한 번씩 다 돌려놓고 데미지 컨트롤 돌려서 화재와 체력 올려놓고, 티르피 선수 피 너무 많이 달았어요. 이러면은 못 싸웁니다. 사이클론 왔을 때.
자, 이렇게 폭풍이 와서 이제 시야가 완전히 차단이 된 그런 상황이죠.
지금 미리 돌려야 됩니다. 미리 돌려야 나중에 싸울 때 어뢰 맞고 침수나더라도 쓸 수 있어요.
네, 미리 돌려야 돼요.
이거 수리반 돌리면은 피 안 올라가고 그냥 현상 유지밖에 안 되는데 25,000이면은 뭐 못해요. 전함끼리 싸울 때.
네.
아무리 티르피츠라도 시타델만 안 털리지 노스캐롤라이나 앨라배마한테 한 대 맞으면 2만 3만씩 나갑니다. 근접전에서.
네, 그러면 거의 한 셀보에도 죽을 수 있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네, 한 세브를 맞고 포탄 쏘고 남은 피를 어뢰로 마무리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어요.
네. 자, 이제 노스캐롤라이나 가는 길목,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지금 이제 노스캐롤라이나 가는 길목에 어뢰를 뿌려주고 이제 들어가는 페덱스 clan.
네. 이 팀 각 잡았습니다, 지금.
자, 이거 히이 clan이 진입로가 굉장히 안 좋아 보이는데 노스캐롤라이나 지금 어뢰 맞죠? 어뢰 이거 세 발인데, 네 발!
이거래 네 발인데 이거를 죽겠죠, 이거.
아!
굉장히 아쉬운 장면이 연출이 됐습니다.
뒤에 함선도 맞아요. 뒤에 함선도 이거.
아, 이거 뒤에 한선도 맞나요?
아, 이거 티르피츠.
아, 이거 뒤,
아, 맞았는데 거리 때문에 끝났죠. 이거는 맞는 건데.
예. 자, 지금
아, 이렇게
페덱스 클랜 지금 전원이 B로 들어왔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 이렇게 죽어버리면
아, 이거 막을 수 있나요, 히이 클랜? 막아야지 되는데요.
로양 선수도 이거 어뢰 맞을 것 같은데요.
아, 말씀드린 상황에서 이제 오렌지 모먼트, 페덱스의 오렌지 모먼트 선수가 이제 서든트 종님을 선수를 잡았어요.
없고요.
아, 더더욱 불리해지는 히클랜.
네, 아, 로양이 맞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벤슨이 맞고 죽어버렸고, 아, 이거 싸움하기도 전에 이렇게 손에 이게 이래서 섬이 많은 지형이 좋아 보이지만 전혀 하나도 좋을 게 없는 게 어뢰를 피할 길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타이밍 좋게 날라오면은 다 죽습니다.
네, 이거는
못 피하죠, 이것도.
네.
로양타는 마코스 빅터 선수 죽었고, 쿠투초프 어뢰 8km라고 좋다고 했는데요.
아, 거의 이거는 네.
쿠투초프에 딱 죽었어요, 그것도. 아, 이러면은
거의 이건 각개격파를 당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되면 네, 히클랜 입장에서는 정말 굉장히 이제 불리한 네.
이거는 이제 힘들어져 버렸죠. 많이 맞긴 많이 맞았는데 의미 없고요, 지금은.
네.
앨라배마 티르피츠 쿠투초프인데 상대는 다 살아있어요, 지금.
아무래도 히클랜 입장에서는 폭풍이 치니까 시야가 좁아지니까 그 상황에서 이제 서로 서로 이제 이렇게 좁혀서 이제 티리피츠와 이제 예, 티리피츠의 이런 근접전 힘을 이용해서 한 방을 노려보자 이런 전략이었던 것 같은데 아쉽게도 이제
이거는 애시브루, 이 렉싱턴 탄 애시브루 선수가 함선을 조금 공격적으로 운영하는 건 좋았는데 너무 많이 잃어버리면서 이 제공을 놓치면서 어뢰를 계속 찾아주질 못했고, 그래서 진입각에 피가 많은 노스캐롤라이나 포 한 번 못 써보고 그대로 맞고 죽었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섬 사이로 자리 잡는 거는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쵸. 네.
좋아 보이는데 들어가면 사지예요. 그거는 어뢰가 날라오면 한 방에 게임 터진다고 한 2주에 걸쳐서 얘기 드렸는데 지금 3, 4위전에서 이렇게 어뢰 터져버리면은 게임이 허무하거든요. 이거 앨라배마도 맞았죠. 앨라배마 벤슨 잘 잡았고 일단.
아, 앨라배마 피했습니다. 앨라배마 피했고요. 아, 티리피츠가 맞았네요. 네. 이거는 뭐 거의 포격 전에 어뢰로 거의 다 정리되는 느낌이 강합니다. 이거는 너무 일방적인데요. 굉장히 아, 페덱스 클랜이 굉장히 준비를 잘해왔죠? 네.
렉싱턴까지 왔죠.
네, 거의 아무것
티르피츠 근접하면은 강력하긴 한데 아이고 죽으면서 그대로 포인트 되면서 끝나버렸고요.
네, 경기 끝났습니다.
이거는 히익팀은 칼 한번 못 뽑아보고 칼집에서 칼 꺼내다가 그대로 부러져 버렸어요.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네요. 네.
칼이.
네.
아쉬운 경기가, 히이클랜 입장에선 굉장히 아쉬운 경기가 이렇게 나왔고요. 페덱스 클랜이 얼만큼 이제 준비를 잘해왔는가, 얼만큼 3위 결정전을 이제 준비해왔는가가 이제 보여지는 그런 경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3위 결정전 페덱스 클랜 대 히이클랜, 히이클랜 대 페덱스 클랜의 경기는 이제 페덱스 클랜이 승리를 하게 되었고요. 이제 페덱스 클랜은 이제 3위로 이제 이 korean 클랜전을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 페덱스 클랜 3위 결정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페덱스 클랜 축하드립니다. 3위 입상.
네. 자, 근데 히이클랜 입장에서도 뭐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이 클랜전은 이 한 번이 끝이 아니에요. 계속 이제 여러 번 할 거고요. 만약에 다음 기회에 이제 또 준비하셔서 오시면은 이제 또 훌륭한 또 이제 자신이 이제 준비한 만큼의 이런 결과나 성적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오늘
이 페덱스 팀 같은 경우는 처음 8강 때부터 주차가 지날수록 점점 더 실력이 일취월장하는 모습이고, 히익 같은 경우는 처음보다 오히려 조금 연습이 덜 된 건지 아니면은 뭐가 손발이 안 맞는 건지 오늘 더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요.
네, 네, 그렇네요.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오늘 경기는 네, 모두 준비된 경기는 모두 끝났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좀 빨리 끝났네요. 오늘 경기에 대해서 이제 짧게 평가를 하세요.
뭔가 전함 위주의 무거운 픽이 나와서 눈요강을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큰 한타 기대했는데 아쉽게도 어뢰 다 무산되면서 조금 맥 빠지는 경기가 나왔고, 오늘 또 항모들이 렉싱턴 천하예요.
네.
<laughs> 네, 주목할 점입니다.
<laughs> 아마 공방에 렉싱턴이 많이 나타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렉싱턴 천하. 네, 이런 거 자꾸 나오면은 이것도 시청하는 분들이 렉싱턴? 엔터프라이즈도 잡고 이러면서 나오는데 하지 마세요. 할 때마다 마이너스 7입니다.
<laughs>
카르마. 안 좋아요.
네, 렉싱턴은 네.
이거는 클랜 토너먼트이고 7명이 연습을 맞추는 거기 때문에 저 픽이 좋아 보이는 거지, 공방에서 혼자 타면 현실은 대공지원이 필요하다예요. 네, 하지 마세요.
<laughs> 네.
안 좋습니다, 저거는.
네, 정말 정말 공감하는 표현이고요. 네.
네.
아, 오늘 경기 네, 정말 재밌었고요. 네, 3위 결정전인데 뭐 오늘 그 뭐지 이 경기를 이제 마련해 주신 희기님 얘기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혹시 희기님 계속 경기 보면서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네.
왜 저는 운영하느라고 경기를 못 봤고요. <laughs> 저는 그래서 방송이 끝나면은 전 다시 보기로 다시
<laughs>
네.
보고요. 아, 그리고 <laughs> 하고 싶은 말은 오늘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 해설해주신 분들이 항상 감사하고 참석해주신 분들 너무 고생 많으시고 내일 더 많이 봐달라고 내일 오후 3시에
네. 네.
네.
결승전.
결승전.
네, 많이
네,
칸코 대 인벤,
봐야지.
네, 네, 칸코 대 인벤, 인벤 대 칸코의 경기가 이제 내일 마지막입니다.
인벤 대 칸코.
내일 이제 결승전이 정말 이제 일어나고요. 이제 1위와 2위를 가르는 그런 이제 5선 3승제 이제 치열한 싸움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늘 경기는 여기서 이제 끝났고 이제 저희들은 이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로 수고 많으셨고요. 모든 클랜원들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네, 중계진들 모두 수고 많으셨고 이제 시청자들 모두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조종이었고요. 이제 TK 윈터님이었습니다.